안녕하세요. 수싸차사기 23입니다. 오늘은 현대 산타페 DM 디젤 4륜 2.0 프리미엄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현대 산타페 DM 디젤입니다. 4륜 2013년식 2012년 5월입니다. 경유 오토 은색에 14만 1,000km고요. 자 대각선 방향 이고요 가격은 970만원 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 후측면 전면 뒷면 필과 타이어 상태고요자 엔진 룸자운전석 조우석 네비 스타트 버튼 루미라 하이패스 들어가 있습니다 키로수 141,000km 만 입니다 자운전석 조우석 열선시트 운전석 통풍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조우석 방향 운전석 전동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핸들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자, 어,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핸들 열선, 4륜입니다. 저스, 어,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루밀러 하이패스 플랫박스 2채널입니다. 자 이렇게 현대 산타페 d m 4륜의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기다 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입차 싸기다 2사는100% 신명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이차싸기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이부 차량 매입 저시용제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자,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화재보험 키로수 14만 1,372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운전도뒷문장만 단순 교환 하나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산타페 DM. d j 4륜2 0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산타페 DM 3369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가입 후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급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위쳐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얼마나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룰렛 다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산타페 DM DJ 4륜 프리미엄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